네, 안녕하세요. 오디오월드의 저는 코난이고요.
저는 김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턴테이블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턴테이블. 이번 1부 제목을 턴테이블 입문의 정석 이렇게 좀 지었는데요. 사실 상당히 좀 비싼 이런 그 턴테이블들 저희도 뭐 리뷰도 했었고 그렇지만 사실 그 요즘에 LP가 붐이잖아요. 그래서 턴테이블 수요도 많고 그런데 제가 보면은 턴테이블 수요가 많은 게 사실 중상급 막 하이엔드나 이런 쪽 수요가 많이 많아진 거는 절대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보면은 입문자들이 상당히 많이 들었고 많이 늘었고 그 때문에 이제 LP 수요도 많이 늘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입문하기 좋은 100만 원 미만의 뭐 50만 원 안팎의 그 정도의 가격대의 턴테이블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일단은 입문할 때 저는 이제 입문할 때 어떤 턴테이블이 좋을까 좀 가이드를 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턴테이블을 구입해서 LP를 듣겠다 그러면 턴테이블이 막 상당히 여러 가지잖아요. 뭐 비근한 예로 일단은 뭐 벨트 방식도 있고 다이렉트 드라이브 방식도 있고, 그리고 이제 턴테이블이라는 게 뭐 CDP나 DAC랑 달라서 카트리지도 필요하고 phono 앰프도 필요하고 이게 주변 기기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럴 경우에 이 카트리지가 장착된 거를 살 것이냐 아니면 별도로 구매할 것이냐, phono 앰프 같은 것도 별도로 구매할 것이냐 아니면은 턴테이블에 내장된 걸 그냥 쓸 것이냐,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갈림길에 서게 되는데, 그런 면에서 사실 가격대가 50만 원 전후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phono 앰프와 카트리지가 포함된 걸 구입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게 되게 이제 안정적인 출발이 되고, 뭐 개인적인 편차는 있겠지만은 그 상태로 한 1년에서 2년, 아, 이게 턴테이블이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메커니즘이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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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LP, 그러면서 매일 LP를 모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한 1, 2년 후에 조금씩 자기가 쌓인 경험치로 분리형에 이제 좀 도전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런 재미, 그런 절차를 밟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런 그 턴테이블 입문하기에 좋은 턴테이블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일본 쪽이 좀 많아요. 데논, 마란츠, 티악 뭐 이런 예전부터 뭐 80년대부터도 그 턴테이블 좀 낮은 가격대에 이렇게 범용성이 뛰어난 이런 제품들, 일본 제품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하나 좀 발견되는 오스트리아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오늘 준비한 프로젝트 오디오 프로젝트 오디오라는 브랜드의 턴테이블들인데요. 프로젝트 오디오는 1991년 설립됐어요. 사실 1991년 하면은 80년대 초반에 이제 CD가 출시되고 그 디지털 피지컬 매체 표준이 그 발표된 이후에 사실 90년대까지 계속해서 이 디지털의 어떤 물결이 계속 지속됐고 메인스트림은 거의 CD가 장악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한창 디지털 CD가 이제 범람할 때 프로젝트 오디오는 턴테이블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네. 김편님, 이 프로젝트 오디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얘네가 턴테이블도 그렇지만은 일단 미니박스 형태의 phono 앰프가 정말 괜찮은 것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네. 네. 아, 맞아요. 네.
그리고 2017년인가 얘네가 빈필 175주년 특별 한 2, 3천만 원짜리 턴테이블을 만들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플루트 버튼을 직접 집어넣고 클라리넷 뭐 부품을 또 집어넣고 정말 그 공을 들인, 또 이게 연결이 되는 게 얘네가 아까 코나님이 말한 것처럼 91년에 오스트리아 비엔나, 빈에서 설립이 됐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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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빈필하고 떼야 뗄 수 없는 관계.
네. 네. 그렇죠. 예.
만약에 뭐 어느 다른 나라에서 빈필 175주년 그러면 약간 뜬금포인데, 같은 동네에서 그걸 정말 자축하는 의미에서 정말 정성스럽게 그 비싼 턴테이블 만드는 걸 보고서 아, 얘네가 참 진정성이 있는 아날로그 메이커구나.
<laughs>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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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실제 소리를 들어보면 그 가격대에서 상당히 따뜻하고 아주 기분 좋은 그런 소리가 나왔어요.
네. 예전에 직접 들어보셨었죠?
그렇죠.
네. 그쵸. 그 알고 보면은 지난번에 몇 달 전에 저희가 오토폰 100주년 Century 턴테이블 리뷰했었잖아요.
했었죠. 네.
그때도 이런 얘기를 이제 잠깐 했었는데, 사실 그 오토폰 Century 그 턴테이블도 저기 여기에서 만든 거죠, 사실.
그렇죠.
예, 예.
네.
특주를 통해서.
그렇죠.
네.
그리고 프로젝트 오디오 공장이 체코하고 슬로바키아가 있는데 프로젝트 오디오 체코 공장에서 지금 만드는 상태입니다.
네.
그 NAD 턴테이블하고 phono 앰프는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알고 보면은 프로젝트 오디오란 이런 상표를 붙이고 나오는 그 자체 자사의 이 뭐 라인업도 상당히 많은데, 알고 보면 다른 브랜드를 통해서 OEM으로 제작해주는 턴테이블도 상당히 많아요. 그 중에서 이제 린 같은데, 린이라고 하면은 뭐 요즘에 턴테이블 한 대 뭐 수천만 원씩 하는 그 뭐 아날로그 역사에 길이 남을 뭐 전설 같은 존재인데, 거기에 뭐 프로젝트 오디오 그 카본 tonearm이 뭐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그런 면에서 보면은 뭐 가격 대비 성능 자체는 상당히 좋고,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 뭐 tonearm이나 이런 것들 보면 이게 저렴한 제품만 만드는 회사는 아닙니다.
아니죠.
네, 상급 턴테이블로 가면 뭐 tonearm이나 이런 부분들 상당히 정교한 퍼포먼스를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가성비를 보일 수 있는 게 역시 그 인건비가 싼 체코, 슬로바키아 동구권에서 지금 만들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턴테이블은 한 3종 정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좀 소개시켜 드리면서 프로젝트 오디오를 통해서 어떻게 입문하면 좋을까 그런 것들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맨 뒤쪽에 Elemental이라는 턴테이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뒤쪽에 Primary E Phono라는 턴테이블이 있고 하얀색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앞에 이제 잘 보이시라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기울여 놨는데 요게 오늘 좀 집중적으로 살펴볼 그 턴테이블이죠. T1 Phono SB라는 턴테이블입니다.
그렇죠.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Elemental 턴테이블은 그냥 턴테이블만 있고 그 phono 앰프는 내장이 아니에요.
안 돼 있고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phono 앰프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MC까지는 이제 지원이 안 되고 MM phono 앰프고요. 그 다음에 이게 세 개의 턴테이블에 공통적으로 보이는 이제 카트리지가 있는데 이게 카트리지 이름이 뭐죠?
오토폰의 OM 시리즈.
예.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이 저희가 이제 맨 앞에 놓은 거는 OM 5E.
예. 5E.
예, 그러니까 4mV 출력의 MM 카트리지고요.
예. 네. 네.
이게 기본 장착이 되고 나머지 두 모델도 역시 OM 시리즈 MM 카트리지를 장착한 상태입니다.
네. 네. 네.
아, 콜라님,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이건 정말 우리가 합을 맞춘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일체형 앰프에는 MC phono 앰프가 아니라 MM phono 앰프가 들어가 있을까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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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체형이에요?
예.
예산 때문 아닐까요?
예산, 그렇죠.
네.
예산이 중요한 거고.
네.
제 생각에는 보통 MM phono는 증폭률이 100배예요.
네.
40dB.
그렇죠.
근데 MC는 1000배예요. 60dB.
네.
그러면 1000배를 증폭, 사실 1000배 증폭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쉬운 일일 수도 있어요. OP 앰프 쓰면 되는데.
네네.
근데 1000배를 하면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 노이즈도 증폭이 된다는 얘기죠.
노이즈. 그렇죠.
그러려면 신경 쓸 게 엄청나게 많으니까 이 가격대에서 MC까지 넣기는 힘들다.
네.
제가 봤을 때 그 이유는 증폭률이 너무 높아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런 영향도 꽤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MC 카트리지를 이제 장착시키고 MC phono 앰프를 내장을 시키면 이게 가격대가 좀 산으로 갈 것 같아요, 사실.
그러면 175주년 빈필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이 턴테이블들이 100만 원을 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 중에서 이게 세 개 중에서 가장 비싼 게 지금 이 T1이잖아요. 그러니까 T1, 네, T1 Phono SB.
T1? 네.
근데 이 턴테이블도 70만 원대?
맞아요. 70만 원? 네.
예, 그 정도 선에서 모든 게 이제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인티앰프나 뭐 프리앰프 아니면은 그냥 요즘에 올인원 스피커 이런 데 그냥 바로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런 그 카트리지 같은 게 포함이 돼 있는데 이게 저희가 장착한 게 아닙니다. 그냥 출고 때부터 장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 턴테이블 입문하시는 분들이 가장 좀 뭐랄까 두려워하는 거, 머뭇거리게 만드는 게 사실은 이 세팅 부분이거든요. 사실 카트리지를 이게 처음 보는 분들도 많고 이제 디지털 세대에 태어나신 분들은 턴테이블을 뭐 통해 가지고 LP를 듣고 싶은데 뭐 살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근데 막 카트리지를 장착해야 되고 뭐 오프셋을 <laughs> 맞춰야 되고 overhang이 뭔지도 모르겠고 뭐 침압을 맞춰야 되는데 이거는 무슨 저울이 필요한 것이며 정말 모르겠잖아요. 네, 그냥 이거는 그냥 사가지고 인티앰프에 그냥 꽂고 케이블만 꽂고 그냥 LP 재생을 하면 돼요.
그렇죠. Plug and play죠.
네, 거의 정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1, 2년 이렇게 재밌게 갖고 놀면 그게 하나하나씩 쌓이죠.
네, 쌓이죠. 경험도 쌓이고.
예, 또 풍월도 생기고, 그리고 LP도 점점 모아지고, 그럴 때 어떤 변곡점이 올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아, 이제는 좀 더 상급으로 가도 되겠다.
네. 네.
이게 취미로서 오디오, 특히 아날로그 오디오의 재미잖아요.
네.
그런 면에서 요번 시간은 그래서 입문자분들, 좀 호기심이 있는 분들한테 좀 좋은 가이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네. 네. 네, 오늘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LP를 좀 들어봐야 되잖아요. 듣기 전에, 근데 저는 예전에 또 프로젝트 오디오, 아까 말씀하신 그 비싼 프로젝트 오디오 상위 모델은 제가 경험이 없는데, 입문용은 예전에 많이 좀 써봤었어요. 데뷰 시리즈라고.
그렇죠.
사실 프로젝트 오디오에 지금이 있기까지 그 데뷰 시리즈의 역할이 굉장히 컸잖아요. 그때 뭐 데뷰 시리즈가 엄청나게 국내에서도 좀 프로젝트 오디오 신생이었었는데 그 턴테이블은 엄청나게 많은 인기를 끌었고 상당히 많은 판매고를 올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뭐길래 이렇게 난리 법석인가 해가지고 구입해서 사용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이번 1부는 여기까지 좀 마치고요. 음질이나 이런 부분은 2부에서 좀 얘기해 보도록 할까요?
그렇죠. 저희가 또 혹시 말씀 못 드린 거는 2부 청음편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부는 여기에서 끝나고요. 또 2부도 계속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